효과가 있더라고요, 저는. 육안으로도 거울 볼 때나 좀 신경 쓰이는 게 많이 줄었어요. 입 뚫려있고 눈 뚫려있고 코 뚫려있고. 저는 이제 지방 흡입을 하러 왔거든요. 저는 원래 여기 이중턱을 하고 싶었는데 이중턱은 안 되신다 하셔서 여기 이제 울퉁불퉁한 라인을 정리해 주신다 하더라고요. 여기 선 생기거든요, 제가. 볼패임 이게 스트레스 너무 받는다 했는데 그게 완화가 된대요. 보정하면은 얼굴이 라인이 깔끔하게 나오잖아요. 그렇게 되길 원하는데 거울 볼 때는 이제 이런 울퉁불퉁한 선들이 되게 신경 많이 쓰여가지고, 그리고 저는 V라인이 되고 싶습니다. 저는 광대랑 턱을 지방흡입을 했는데요. 수술한 당일부터 저는 붓기가 많이 없었어요. 근데 피부가 좀 약한 편이라서 멍이 좀 많이 심하게 들긴 했는데 일주일 지나니까 노랗게 변하면서 멍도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. 수술하고 나서 불편했던 점은 그냥 잘 때 땡김하고 자는 거 한 가지 말고는 아예 없고요. 제가 워낙 얼굴 살이 많았던 건 아니라서 전후가 엄청 다르진 않는데 스트레스 받아 했던 부분은 많이 개선이 돼서 정말 정말 만족을 합니다. 주마다 얼굴 붓기가 점점 더 빠져서 얼굴 라인이 사는 게 눈에 보이고요. 이렇게 이제 만져도 아픈 느낌도 없고 불편함 정도 아예 없습니다. 이중턱도 좀 신경이 쓰였었는데 원장님이 이제 광대랑 볼만 지흡을 해야 될 것 같다 해서 광대랑 볼만 지흡을 했는데 요즘은 빼고 나니까 이중턱도 신경이 덜 쓰이더라고요. 한 달째도 붓기가 다 빠졌어서 지금도 이제 그냥 다 붓기가 빠진 모습이고요. 이제 일상생활도 다 잘 하고 있고 아픈 데도 하나도 없어서 저는 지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. 뾰! 안녕하세요, 아리입니다.
너무 오랜만이에요.
네.
어떻게 잘 지내셨어요?
네, 잘 지냈어요.
우리 시청자분들은 사실 우리 아리님께서 뭘 했는지 기억을 못 하실 수 있으니까 뭘 했는지 한번 말을 해볼까요?
아, 네. 광대 지흡이랑 턱 지흡. 여기 볼 쪽. 주변에서도 그냥 많이 개선된 것 같다.
그때도 육안으로 막 엄청 울퉁불퉁하다 느껴지진 않았었거든요?
네.
근데 이제 사진으로 말하고 이게 엄청 카메라로 보니까 뭐가 스트레스라는지 보이더라고.
아.
그랬는데 지금은 뭐 메추리알이에요.
<laughs>
그래서 주변에서 그러면 알아본 친구들은 이렇게 너무 잘 됐다 이렇게.
그냥 어디서 했어? 이렇게 물어보기도 하고.
땅콩형 얼굴형이 싫었어서 약간 좀 더 개선되는 걸 원했는데 효과가 있더라고요, 저는. 볼패임이 좀 심했는데 좀 옅어졌어요.
근데 아린이 그래서 제가 아까도 말을 했지만 보통은 얼굴 지방 흡입을 한다 하면 이중턱이거든.
네. 저도 원래 이중턱을 원했는데 원장님이 이중턱 하면은 이제 더 처질 수 있거나 저는 살보다 약간 그냥 늘어난 피부가 그런 거라서 이제 빼나마나 소용이 없다 하셔가지고 좀 얄쌍해지기보다는 라인 정리 정도? 광대가 예전에 사진 찍으면 살짝 좀 튀어나와 있다 하면은 좀 매끄러워졌다 해야 되나? 아무래도 사진 찍을 때 라인 정리 보이는 정도?
그 전에는 포토샵을 좀 하셨겠네?
그쵸, 얼굴형 하는데 요즘 얼굴형은 거의 손 안 대는 것 같아요.
오.
<laughs>
제일 변화되길 바랬던 점도 그런 점인 거예요?
네. 육안으로도 거울 볼 때나 좀 신경 쓰이는 게 많이 줄었어요. 그 땡기미를 쓰는데 저는 광대 지흡을 해서 일반 땡기미가 아니라 복면 일주일 동안 하고 잤어야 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.
입 뚫려 있고?
<laughs> 입 뚫려있고 눈 뚫려있고 코 뚫려있고.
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.
<laughs>
꽉 조이는 느낌이 들어요?
완전 얼굴 다 쪼이게 하는 용도라서.
요즘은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어요? 딱히 안 한다. 저렇게 정적이 올 줄이야.
<laughs>
그러면은 붓기 빠지고 가장 먼저 셀카를 찍고 싶다라고 했었잖아요.
네. 근데 저는 좀 멍이 심했어서 멍이 한 2주 가더라고요. 놀러를 갔었는데 멍 안 보이는 데서는 찍는데 너무 밝은 데서 멍이 다 보여서 바로 셀카 못 찍었어요.
2주, 얼굴 지방 흡입한 것 치고는 오래 가신 편이기는 하네.
네, 병원에서도 좀 오래 갔다 하는데 원래 피부가 멍 잘 생긴다고 말했었어가지고 제가. 흉은 진짜 살성이 좀 약해서 흉이 지긴 했는데 이게 갈수록 옅어지고 원장님이 신경 쓰이면 레이저까지 해주신다고 말씀하셨거든요.
오.
주위에 뭐 친구들이 뭐 하고 싶다 하면은 거기 추천해주고 제 친구도 지방 흡입한 사람도 있어서.
아, 진짜?
네.
우리 아린님을 통해서?
네, 그 병원에 상관 아닌데.
아, 그것도 어떻게 보면 창조경제예요.
<laughs> 네.
<laughs>
<laughs> 저 한 95점?
이게 뭐죠?
<laughs> 네.
마이너스 5점이 무슨 일일까요?
그 멍이 너무 오래 걸려서 일할 때 저 서비스직이어가지고 약간 광대라서 마스크 껴도 보이더라고요.
아, 하긴 또 하필 광대야. 목이 사실. 그래, 아리님이랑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조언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?
네. 저는 이 병원 추천드리고요. <laughs> 일단 이거 진짜 이거 부목 같은 거 붙이고 있거든요.
네.
그거 떼자마자 효과가 바로 보여요, 여기는. 인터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제 정보가 더 궁금하신 분들은 뾰앱에서 백순수를 검색해주세요. 안녕. 구독, 좋아요, 댓글. 제 1탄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, 다른 영상이 궁금하신 분은 이쪽. 안녕. <laughs>